네, 인터넷에서 리쇼드 침대 매트리스를 구매하신 분의 후기를 봤어요. 이런 침대가 있다는 걸 처음 알게 됐어요. 매트리스가 온열 기능까지 된다니, 돌침대, 흙침대 등은 많이 봤는데 제가 사용하기에는 딱딱한 것 같아서 망설였는데 이 리쇼드 침대 매트리스는 일반 매트리스와 겉모양은 같아서 쓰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. 제가 결혼할 때 구입하고 벌써 시간이 꽤 지나서 오래 사용하다 보니 허리가 많이 아프더라고요. 신랑도 허리가 아프다는 소리를 자주 하고 밤에 잠도 잘 못 자는 것 같아서 침대 매트리스를 바꿔야겠다고 생각했죠. 리쇼드 제품은 온열 기능의 근적외선으로 인해 건강해지고 숙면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저희 부부에게 잘 맞을 것 같아 구매하게 됐어요. 우선 배송해 주시는 분이 설치까지 다 해주시고 가셔서 기분이 좋았어요. 설명도 잘 해주시고 불량이 없는지 확인도 다 해주시고 가시더라고요. 매트리스는 앉아보니 조용하고 튼튼한 것 같아요. 요즘 날도 선선한데 온열 기능을 켜놓고 자니 따뜻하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한결 몸이 가벼워지는 게 느껴져요. 저뿐만 아니라 신랑도 그렇다고 해서 잘 구매했다고 생각해요. 네, 제가 사용해보니 상품 설명대로 숙면을 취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몸도 가볍고 어깨나 허리가 아플 때 사용하면 더 좋은 것 같아요. 부모님에게 선물해도 좋을 것 같고 몸이 아픈 분들에게도 좋은 것 같아요. 추천합니다.